공포영화 보면 막 이러잖아요. Hello, hello, anybody here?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걸? 저는 오! 여보세요? 오, 오, 깜짝아. 오, 왜 돌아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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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게요, 나갈게요. 저, 저 귀신 아니야? 그, 애인 없으면 저랑 사귈래요? 뭐 사인도 안 해, 뭐. 뭐야, 대체. 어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개무서워. 모르죠? 누구세요?